아빠만의 개성을 찾아봐.
그러면 아빠만의 개성을 네가 한번 찾아줘 봐봐.
그 약간 이런 색깔 별로 안 어울려. 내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좀 거의 다 어두운 색깔 옷들이잖아.
나는 이게 좋고.
갈리는.
약간 좀 키즈 모델 같은 애들은 뭐 밝은 옷 입고 이렇게 막 하하 이런.
야, 갈리네 진짜.
그래.
야, 저렇게 붙여놨어.
아빠는 어른이잖아.
근데 야, 송강 아니?
아빠랑 송강을 비교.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얼굴은 말고 분위기만.
배우로서 상종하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한번 사는 인생.
오셨습니다.
네. 여기 여기.
뭔가 좀 달라졌는데?
피부도 엄청 포셔.
살도 빠지신 것 같은데.
한 번 사는 인생 한번 잘 살아보려고. 네, 저번엔 집에서 헤어 메이크업을 했는데 오늘은 근처 방송국에서 좀 역시 이제 전문가의 손길이 닿으니까.
그럼 완전 달라요.
나랑 좀 쫑나는 것 같아. 제가 조금 코트 치면 그거거든요.
아니 또 전화 왔잖아.
네.
전화요?
동일 오빠 또 전화 왔잖아.
아, 왜 자꾸 전화하시는 거예요?
배우 마을에 진짜 이게 좀 눌러앉고 싶어서 줄을 대가지고 왔는데.
아니 동일 오빠랑 술을 먹다가 전화가 온 거예요.
아, 성동일 배우랑? 네.
연락이 안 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조용히 해봐. 전화가 또 와가지고 한참 통화를 했어. 그래가지고 그래 선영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또 이제 나한테 잘 봐달라. 결론은 그거야.
아니 그럼 심사 기준에 좀 영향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탈락이지. 이런 식으로 자꾸.
역시.
아니 뭐 저 열정은 너무 감사하지만 분명히 저희가 결과를 고지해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다시 오셔서 불편하게 하지?
네. 그러니까. 네, 아니 근데 이제 뭐 제가 그때 이제 버킷리스트를 정리를 하면서 또 올해 목표 중에 예능 고정 2개를 하는 게 목표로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잠깐만요. 그럼 그 중에 한 고정이 지금 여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 밑에
아니 얘기해봐봐. 그래서.
모니터링을 쭉 하니까.
부담스럽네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삐대면 밀고 들어올 수 있는
아, 여차하면 가능하겠다.
예, 자리도 네.
구멍이 있어요?
사람
왜 한철형 보고 얘기하세요?
진짜 아니 워낙 진짜 좋아.
와 이제 던지신다.
드시는 걸 넘어서.
아 근데 또 이번에는 SNS에 반장님 영화 파묘 응원글을 대놓고 올리셨어요. 아, 너무 라인 타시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좀 심하네.
누님의 연기가 사실은 그 와, 진짜 함께하고 싶다.
왜 나를 자꾸 보면서 얘기해.
반장님 지금 너무 좋아하신다. 너무 좋아하셨 또.
계속 진짜 와 진짜
저 옆에도 친구들 있고 그런데 자꾸 나를 보고.
아니 이쪽은 자기 역할도 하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방송 나가고 따님에 대한 반응이 진짜 뜨거웠어요.
아, 예, 진짜 저도 예, 뭐 동네에서도
따님이.
그래.
되게 애들이 유명해져가지고 네.
너무 귀엽고 예쁘고
너무 어른스럽고.
네, 작은 애는 안 보는 것 같은데 매일 아침마다 이 조회수를 체크를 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아빠 얼마 된지 알아? 그래서 뭐가 얼마 된대?
어머, 어머.
그랬더니 아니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그래서 얼마나 됐는데 그랬더니 우리 게 딴 거보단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 이러더라고요.
오.
야무져, 너무 야무져.
완전 모니터 요원이네.
그래, 난 정말.
둘 다 이게 막 자기들 뭐 턱살이 어떻네 뭐 몸이 어떻네 막 이러면서 다이어트도 하고.
어머, 어머.
예. 아빠는 그나마 잘 나오는 거다. 막 이러면서.
아, 궁금해.
진짜 좋은 경험 했습니다. 진짜.
아, 그럼 가족 예능 프로그램에서 섭외도
아, 세상에.
아 진짜 실제 연락이 왔고.
그럴 수 있겠다.
진짜?
같아.
네, 근데 이제 저는 뭐 오로지 배우 반상회에
아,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는데.
아니요, 아니요. 너무 편하네요, 진짜로.
너무 우리가 불편한데.
그러니까 나 굉장히 불편하네. 굉장히 불편해.
아니 이제 저의 소망이기도 하고 또 딸들이 간절하게 원하는 그 버킷리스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이렇게 덕분에 첫 걸음을 탁 뛰었습니다. 네.
뭐 했었지?
네.
궁금하다.
와, 개나리.
맞아, 봄이야, 봄.
어, 완전 봄. 아이고.
와, 따뜻해서 못 나봐.
아, 또 그 안마의자에서 지금.
주무시네요.
역시 시작은 안마의자.
어, 안 주무시네?
책 보시네.
이러다 또 주무시는 거 아니냐고요.
저러다가 자잖아.
루틴이죠, 루틴.
Successful.
이게 뭐야?
성공적인.
영어 공부한다.
아, 토익이다.
토익
해커스 토익이다.
어머머.
나 저걸 공부.
지금은 다른 책 읽는 거는 다 일단 스톱하고 그 영어 단어 책이에요.
기출 복화를 보시네?
왜? 갑자기?
그렇지.
문장 해석 이런 책들을 좀 읽고 있습니다.
근데 저 머리는 누가 한 거예요?
제가
숨이 많이 주무셨네, 머리가 숨이.
저 머리 뭐 쓴 거 같은데.
약간 가발 느낌인데.
샵을 가든지 하지를 마, 머리를.
아, 그럴까요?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제가 공부를 못했거든요. 지금 공부를 하겠죠. <laughs> 근데 저희가 버킷리스트에 쓴 것 중에
영어 공부가 있으셨나 그때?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뭔지 알아, 진아?
응. 저거.
그렇지. 저런 계획을 세우는 건데 일단 니네 볼펜 하나씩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올해 좀 이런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토익?
아니 근데 왜?
토익 시험을 본다고?
토익 801점.
네.
근데 저 외람된 말씀이지만 토익이 <laughs> 5점 단위로 알고 있는데.
아, 그래? 아, 그래?
아, 나 몰라가지고.
5점 단위로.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신발 사러 가면 뭐 230mm 주세요. 뭐 235mm 주세요 하잖아요. 231mm 주세요.
뭐지?
아니면 그런가 보다. 800을 넘는다라는 강한 의지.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801점.
네네, 맞습니다. 그 제가 5점 단위인지는 모르고.
나도 처음.
아, 나도 몰랐잖아요. 보니까 몰라.
아니 뭐 몰라도 뭐 세상에.
아니, 몰라도 저렇게 목표를 세울 때는 사람 좀 알아보고 세우고.
근데 지석아 너 이런 거 다 해봤지?
너는 완전
900 넘었던 것 같아.
와, 여기는 뭐 찐이지. 고등학교 때?
응.
와.
보면 볼수록 너는 참 괜찮다.
옛날.
외생남 외생남.
고등학교 1년 선배 중에 토익 만점 받은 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좀 반복적으로 이렇게 눈으로 익히면서 뇌에 그냥 이렇게 스며들게 일단은 한번 해보라 그러더라고요. 네, 계속
뇌 영어를 물들여보자.
물들여보자.
잡지 보듯이 보라고. 뇌에 이렇게 단어를 이렇게 스며들게. 제발 좀 스며들어. 그래서 지금은 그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Major, major,
아, 또 졸려 졸려.
Major,
아, 막혔어.
저거 무슨 뜻이야?
생각 안 나. 지금 막힌 거야.
저 어려운 단어 아니야?
Major.
막혔어. 떠올라라, 떠올라라.
지석이는 알지?
Measure는 알죠.
어, 멋있어. 오빠 알아?
몰라.
나도 몰라.
아씨, 본 건데 이거.
봤다.
아, 수단이야? 어.
거의 안 스며들더라고. 거의 지나가더라고.
<laughs>
너무 공부를 못했었어요.
아, 잠깐만 또 책만 바뀐 거네. 또 주무시네. 어, 딸들 나왔다.
아, 네, 딸내미.
시끄러워. 소리 좀 줄여. 왜? 아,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귀여워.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
아, 네, 너무 좋아요. 그림 그리는 거를.
아, 나 지금 사실 좀 슬퍼. 푸바오가 이제 없어진대.
어, 그치.
그쵸, 맞아.
그래.
다 많이들 힘들어하셨지.
보낸다 그러더라.
혹시 나 그려주는 거니? 왜 대답을 안 하니? 안 그리니까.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나랑 안 놀아주고 그림만 그릴 거야? 안 심심해 너는? 그림 그리는데 심심할 수가 없지. 사람이 말하는 사운드나 노래가 없으면 심심한 거 아니야? 나는 지금이 너무 행복해. 조용하잖아.
어머, 제 말이 너무 아름다워.
네.
내 기분이 너무 행복하다,
네.
그렇구나. 나랑 정말 다르다.
둘이 정말 다르구나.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머나. 아이고. 아, 귀여워.
와, 본중 제일 귀여운 슬레이트 치는 거였어.
15살 신은서입니다.
아이고.
신지은이에요. 예, 언니는 ENFP고 전 ISTJ.
와, 완전.
야.
어머, 어머.
완전 반대네.
진짜 완전
똑같은 게 하나도 없네?
완전 반대.
와, 신기하네.
완전.
아니, 그냥 모든 게 다 달라요.
어.
완전 극과 극.
와.
서로 이해 못하고 막 왜 저래 막 이러거든요. 저희 그냥 일상생활 자체가 완전 하늘과 땅 차이라 가지고 얘 입장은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물과 기름.
그 느낌이에요. 물과 기름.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다고는 하지만 <laughs> 성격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뭐 식습관 이런 것도 되게 다르고
아예 다르.
먹는 것도요?
좋아하는 거 달라.
진짜 거의 모든 게
어머, 요건 똑같이 생겼는데?
좀 생활하는 패턴 자체도 되게 다르고
와, 완전 다르.
약간 알람을 맞춰놓으면 아침에 시작할 때 바로 눈이 떠져요.
와.
계획적이니까.
언니는
누군가 끄거나 제가 끄고 다시 자거나 공부하는 방법도 되게 많이 다르고 미루다가 딱 되면은 그때 하는 편인데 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학원 갔다 오면 바로 그냥 해버린다든지.
그렇지. 와, 신기하다.
너랑 나 진짜 J와 P의 삶 같아.
아빠 뭐야?
아빠의 삶.
저는 계획 없이 삽니다.
P. 아빠는 P인가 보다 그러면.
네네.
계획 없이 산다고? 엄청 계획적으로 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 밀어넣으려고 하는 거지.
저기 의지와 자기의 그 어떤 본성이 서로
본성이 다른
거지.
충돌하면서 굉장히 모순적으로 지금 살고 있어.
네.
아유, 아버지 일어나셨네.
두 시간
얼굴이 붓더라고. 마사지를 받는데.
꿀잠 잔 것 같은 표정이다.
아니 꿀수면.
은똥아, 치똥아.
은똥이?
아, 똥이라고 하시는구나.
왜?
뭐 하고 있어?
난 핸드폰, 쟨 그림. 놀자 그랬는데 안 놀아줬어.
봐봐.
가봐.
아야.
나 그림 거의 완성돼가고 있는데.
벌써 3월 거야.
근데 방송이 나가고 나서 이 우리의 이제 계획을 잘 지키고 있는지 사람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 진짜 이렇게 하냐.
그치.
많이 물어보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
아 근데 솔직히 그런 거 있어. 이대로 살기 힘들지만 계획을 짜놔서 이거에 맞추려고 노력은 하는 것 같아.
아빠도 그렇거든.
아이고.
야, 말 잘하네.
말 잘해. 말 너무 잘해.
그리고 열로 봐봐.
쟨 다 했어 거의.
너 지금 이 계획한 걸 모든 걸 너 지금 다 했어. 새로운 친구를 2명 사귀는 것도 사귀고 반장 선거에도 도전을 했잖아.
도전했고.
그지?
짜잔.
왜? 뭐야?
뭐 상관없어.
오, 부관장 됐어. 아유, 기특해라.
웬일이야.
아, 저런 걸 주는구나.
그러네, 임명장이 저렇게 나와.
당선증.
당선증이라고 나와?
네.
당선증?
그래.
부회장님으로 당선되셨음을 당선증을 드립니다.
어머, 저희 때는 임명장.
그렇지, 우리 때 임명장이었지.
저도 전화를 처음 봤어요. 와.
어, 당선증.
그 지은이가 그때 했던 얘기 있잖아. 진짜 주인공 역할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자, 2024년 버킷리스트.
아, 주인공 역할 한번 해보자.
주인공 오케이.
이 하나뿐인 인생 잘 좀 살아봐요.
야, 촌철살인이야, 촌철살인. 그리고 얘들아, 오늘 아빠 주인공이다.
버킷리스트 올해 하나 이뤘다. 주인공 했네.
그 지석이 삼촌이 형 오늘 형이 주인공이잖아요. 이러는데 되게 좀 뭐라 그러지? 뭉클하고 기분이 좋긴 하더라고. 이 VCR은 내가 주인공인 VCR이었잖아.
맞아요.
그렇지.
그 회만 주인공이었겠지.
와, 지금.
정신 바짝.
야.
티야.
그 회만 주인공이었겠지.
그래, 주인공을 했으니까.
지금 굉장히 감동적인 얘기하고 있으니까 흐름을 깨지 마.
굉장히 감동적인 느낌은 아닌데.
큰애는 약간 젖었는데 감성에.
아빠가 지은이가 저 계획을 써놓으면 다 지키듯이 도전을 진짜 한번 해보기로 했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빠가 주인공으로 캐스팅될 수 있을지 준비는 다 돼 있거든.
오.
근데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도 감독님들이 알아주는 건 나온 성과, 그러니까 아빠가 무슨 작품을 했는지.
어머 어머. 제발아. 어머.
그리고 나는 학생들은 선생님이 증명사진을 보잖아. 근데 배우들은 프로필 사진을 봐.
맞아.
그렇지.
어떻게 저렇게 잘 알지?
아, 왜 이렇게 똑똑해?
근데 아빠 프로필 사진 아빠 봤어? 애들이 무섭대.
어떤데, 어떤데?
건데 그래요?
궁금하다.
봐봐, 검색 한번 해봐봐. 이 지금 몇 번째로 올라왔는지.
약간 세게 찍으셨나?
어, 봐봐.
환이 1위거든 지금. 신승까지 쳤을 때 아빠가 제일 먼저 나오기는 해.
응.
아니, 신 지워봐 이거.
몰라. 신 하면은 이런 거 나오잖아.
신은 안 나오지. 아빠가 신한은행은
카드 못 이기지, 은행 못 이기지.
아이고 카드사는 너무 크지.
그래.
지금 신승 환을 쳐. 그러면 이게 지금 보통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감독님들이 보는 건 이거라고.
그래.
아.
이상하거든?
이게?
확대 말고 이거 이미지 들어가서 이미지 들어가 보면 이런 게 막 나오잖아.
딱 찍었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다 까매.
그러네.
그리고 아빠는 이렇게 어두운 사람이 아니잖아.
어머머머 쟤 웬일이야.
봐보면 이거 아빠 회사잖아. 누르면 아티스트를 누르면 아빠가 나와. 근데 또 무채색과 가까운 버건디 색깔이야.
분위기 있지 않아?
분위기 있어.
아빠 분위기 있으면 되게 느끼해.
충분히
되게 느끼해.
한마디 한마디가 진짜 예리하다.
날카롭네.
아 근데 이게 진짜로 사진을 조금 업데이트는 해야겠다.
않아?
왜냐면 이 아빠 프로필 이거 찍은 건 한 10년 넘었어.
어이구 바꾸셔야겠네.
아빠 잘 안 늙는다. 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뭐라?
이 사진이 이게 진짜
이건 어때?
웃고 있는 거.
마지막에 너무 인상 좋아 보이고
그래 그래. 너무 좋아.
좋다.
귀엽게 생겼어. 근데 좀 그런 거 있어. 여태까지는 아빠가 엄청 이미지가 되게 셌잖아. 근데 난 약간 감독님의 마음을 알 것 같아.
어떤 마음?
아빠를 악역으로 왜 쓰는지 알 것 같아.
왜?
아빠 집중을 하면 이 미간 있지?
응.
이 미간이 딱 집중되면서 얼굴 이렇게 딱 험악하게 변해.
와. 근데 애들이 진짜 디테일하게 다
그러네.
진짜 디테일하다.
저도 진짜 저런 얘기를 처음 들어서.
모니터를 엄청 자세히 하네.
아빠가 맛있는 거 해줄게 이러고 이렇게 하면
어, 아빠 얼굴 엄청 잘 쓰잖아.
그래가지고 아빠 화났어? 아니?
아 흉내내는 거 봐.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내가 아빠랑 밥 먹기를 좀 불편해해.
아, 밥을 잘 안 먹더라고. 그리고 나는 앞에 앉아서 먹고 싶은데 꼭 옆에 앉더라고요. 진짜로 몰랐어요. 쟤는 그런 얘기 잘 안 하거든. 그러니까 내가 뭘 집중을 하면 본인들이 봤을 때 내가 화나 보인대요.
아이의 눈에는 또 그럴 수
아, 그래서
가만히 있어봐봐, 그럼 지금.
그냥 뭐 예를 들면 그냥 있으면
이게 그냥 있는 거예요?
그 완전 그냥.
주말 예능에 어울리는 얼굴은 아니다.
요즘 누가 그 외모 얘기.
그러니까 완전 느낌을 확 바꿔서 조금 밝고 순딩순딩하게도 할 수 있어요. 라는 걸 보여줄 수 있게 프로필 촬영을 오늘 한번 해보자.
최고의 모니터 요원이네.
아 근데 와, 쟤들 정말 아빠한테 관심이
그러니까. 나 와.
아 애들이 직접 찍어줘요?
애들이 찍어주는 거예요?
네, 네.
작가님까지 된 거예요?
진짜로?
그게 좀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네.
대박이다.
근데 와 조금 불안하긴 하더라고. 자 그러면 이제 컨셉을 잡아야 되잖아.
맞네. 응.
마음속에는 컨셉이 있어?
마동석 아저씨 알지? 범죄도시 나오신 분. 그분이 얼마 전에 인스타에다가 그 모래를 이렇게 파서 포즈를 취해서 하는 그 컷이 있어. 이게 진짜 프로필 사진이야.
어? 그렇더라고.
정식이라고.
저걸 진짜 프로필 사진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색깔도 되게 예쁘고 눈에 확 들어오긴 하네.
그렇지 않아?
이 하늘이랑.
유명한 사람이 그렇게 했다고 따라하는 건 좀.
똑같이 따라하진 않아도 약간 이렇게 좀 특이한 캐릭터로 하는 건 어때? 그러면 좀
아빠는 지금 존재 자체만으로도 아빠는 지금 존재 자체만으로도
그러면 좀
우와.
특이한 사람이야.
굉장히 캐릭터 있어.
야,
끝까지 들어가야 돼.
아빠만의 개성을 찾아봐.
그러면 아빠만의 개성을 네가 한번 찾아줘 봐봐.
그 약간 이런 색깔 별로 안 어울려. 내
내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좀 거의 다 어두운 색깔 옷들이잖아.
나는 이게 좋고.
갈리는.
약간 키즈 모델 같은 애들은 뭐 밝은 옷 입고 이렇게 막 하하 이런.
야, 갈리네 진짜.
네.
저렇게 붙여놨어.
아빠는 어른이잖아.
근데 야, 송강 아니?
아빠랑 송강을 비교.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얼굴은 말고 분위기만 상종은 맞나?
배우로서 상종하는 거지. 이런 거 아니고
아우, 예쁜 배우들 다 모아놨네.
네.
이렇게 청량한 버전도 있다니까.
차은우 삼촌, 차은우 삼촌. 약간 하얀색으로.
삼촌이라니 오빠야.
이런 약간 좀 밝은 걸로 그냥 갈까 아예? 좀 느낌이?
아니 이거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어때? 그러면
언니가 원하는 컨셉 하나 찍고 내가 원하는 컨셉 하나 찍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빠가 원하는 컨셉 하나
괜찮다, 괜찮다.
맞다.
찍고 그 세 개 중에서 아빠가 제일 원하는 걸 고르는 거야.
아이고.
오케이, 재밌겠다.
좋았어.
아, 나 너무 천재여서 고민이야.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재여서 고민이야.
아, 나 좋은 생각이 있어.
그래.
무슨 생각 있어?
뭔데?
좋은 생각이야. 난 역시 천재야.
자기만의 세상이 참. 네. 왜?
뭔데?
뭐야?
뭔데?
짜잔, 이것이 뭐냐?
와, 색도 아주 오랜만이다.
아빠 얼굴에다가 대고 아빠가 무슨 톤에 맞는지 정하는 건데.
아.
퍼스널 컬러 찾는 거다.
네. 와. 퍼스널 컬러 그거 해서 나한테 맞는 거.
맞아.
어머. 어떻게 알아? 와.
이게 훨씬 깨끗해지시죠?
네.
이거는요? 얼굴 붉어지시잖아요.
네.
이게 쿨 톤? 이게
아, 왜 예시
왜 레퍼런스가
어떻게 된 거죠? 근데 나도 저건 안 해봤는데.
저도 안 해봤어요.
나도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대단하다.
저도 처음 해봤어요. 이게 어떤 건지는 알죠.
궁금하다.
저한테 맞는 컬러를 입으면 에너지도 훨씬 더 좋아지고 또 얼굴도 더 산다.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저거 해보고 싶다.
애들이 거의 반 전문가처럼 저렇게 해서 하니까.
웬일이야. 근데 진짜 너무
왜냐면 두 딸이 아빠한테 관심이 정말 많고 이것저것 찾아보고
진짜.
그러니까.
사랑받고 관심받고 이게 얼마나 좋아.
완전 최고의 모니터링.
얼굴에다가 대고 이렇게.
아니 이거 얼굴을 가리니까 잘생겨.
왜 이거 아니야?
얼굴을 가리는 거 아니고.
이렇게 원래 이게 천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저렇게 이제 보는 거지.
봐보세요. 어때요? 얼굴 색깔 어때요?
정말 이상해요.
이상해?
근데 이렇게 하면은 혹시 지금 머리 색깔이 엄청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아.
아, 오케이. 그러면 머리를 하얗게 쓰고 됐어?
두건과 흰색.
됐어?
어.
완전?
옆에서 보니까 중국집 사장님.
중국집 사장님. 이게 진짜 프로필을 딱 보고 누군가가 눈에 확 들어오게끔 해야 돼. 네. 무표정에 웃어.
봐봐. 아, 그냥 무표정.
어때?
아니야.
아, 이거 진짜 별로야.
아이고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진짜.
아니, 아빠 핑크빛 잘 봤나 보다.
이거 괜찮다.
좀 산다.
아, 괜찮다. 아, 저런 느낌이 나네.
진짜?
어, 얼굴 하얘 보여.
무조건 나.
얼굴이 갑자기 이렇게 환해졌어.
그렇네. 진짜 달라 보인다.
알았어. 오, 완전 다르네.
진짜 신기하다.
진짜 똑같이 저거 한 거예요?
그러네요.
뭐 만진 게 아니라?
정말 신기하다.
연보다 훨씬 나요.
그러네. 두 개로 치니까 저건 완전 칙칙한 느낌이고.
아, 이거 신기하네.
아빠 옷을 입었을 때도 생각해 보는 거야.
진짜 신중하게 하는 거야.
어.
파랑.
아니, 이거 진짜 안 돼.
아니야? 그럼 알았어.
왜 난 괜찮은데?
그래? 그러면 괜찮은 건 본인들이 가지고 있어봐.
내가 갖고 있어.
자, 그러면 좀 더 짙은 파랑. 딱 봤을 때 느낌?
이거 진짜 별로야. 진짜 별로야. 진심이야.
지인이.
이거 좀 괜찮아.
그래, 그럼 가져가.
진짜 진짜 별론데?
야, 니네 진짜 완전 다르다.
이거 색인데?
이거 나 이거 나 줘.
줘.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나 줘.
자, 주세요.
나 줘.
난 저거 별론데.
정말 다르네.
아, 오케이.
이것만 보면 아빠는 겨울 쿨이야.
이게 겨울cool? 이게 겨울cool이야?
아, 저걸 겨울 쿨 톤이라고 해요?
야, 약간 좀 다운된 톤을 좋아하네. 점잖은 톤.
아빠?
아빠가 좀 묵직하고 점잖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게 있나 보다.
아빠 너무 가벼워.
어? 자, 은서는? 은서는 오히려 좀 화사하네?
나는 이 색깔도 좀
취향이 확연히 갈린다.
내가 봤을 때 약간 다 빼면 약간 여름 쿨 느낌도 있는
네.
지금 완전 다르더라고.
저것도 여름 쿨이야?
와. 한 해가 다 뽑은 게 거의 그 여름 쿨 톤으로 다 뽑은 거고.
저게 여름 쿨이라고.
하나에는 겨울 쿨 톤으로 거의 다 뽑은 거예요? 야, 진짜 신기하네. 그러니까 나는 똑같은 인간인데 그 아이들에게 비춰지는 서로가 보는 거는 또 완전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야, 보는 것도 다르네.
저 머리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